몽골이라고 하는 처음에는 낯설었던 이 장소에 이제 꾸준히 오다 보니까 안 오면 이상한 <laughs> 멋진 습관을 만들어가는 것 같아서 언제나 뿌듯하면서도 이런 멋진 행사를 기획해 주신 분들에게 감사함이 가득한 날인 것 같습니다.
올해는 조금 더 규모가 커져서 자이승투 시민공원에 왔는데요. 우리 박미주 대표님과 함께 나무 삼백 그루를 심으러 왔는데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어, 더 큰 이런 행사를 진행하게 되어서 너무 기쁜 것 같습니다. 어, 나무 열심히 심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Mega World 화이팅!
사 년에 걸쳐서 몽골 나무 심기를 하고 있는데요. 오늘은 새롭게 조성된 공원에 바람막이 나무를 심고 있다고 합니다.
여기가 보시다시피 바람이 좀 많습니다. 바람을 막아줄 수 있는 큰 나무를 심고 있습니다. 지금 아카시아 나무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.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바람을 가져봅니다. 저희들의 작은 실천이 몽골에 네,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지금 우리 나무 심는 게 아니라 여기 꿈을 심고 있고 외국이 아니라 가족처럼 그래 느껴지고 있어서 제 집 뭐 정원에 심는 마음으로 심고 있습니다. 화이팅!
나무 심기 이 시간이 너무 보람되고 가치 있는 일이 되는 것 같아서 가슴이 뿌듯합니다. 이 나무만 사 년 동안 심어도 몇천 그루가 되는데 이 나무로 인해 가지고 지구가 깨끗해질 수 있고 공기가 좋은 그런 나라가 되어서 몽골이 좋은 환경 속에서 산다고 생각하니까 더 멋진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. 아, 너무 행복하고요. 너무 감사합니다.
유니시티 Mega World Ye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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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아몬드
몽골 몽골
사랑해요.
바자회 지금 잘 나가고 있고요. 잘 팔리고 있고요. 올해는 좀 패딩도 잘 나가긴 하지만 인형류도 조금 잘 나가는 것 같고 사람들이 다 반응이 핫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. 할 때마다 느끼는 게 서로 감정적으로 많이 소통이 되는 것들이 느껴져가지고 좀 많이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.
몽골 사람들의 애기들이 너무 많은데 그 애기들의 어떤 꿈 이런 것들을 조금이라도 더 우리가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은 어, 행사인 것 같습니다.
서로의 손을 잡고 길을 걸으며 소중한 성공을 만들어가자.
많은 분들이 와서 즐겨주시고 한국 전통놀이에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음. 감사합니다.
큰 기적이 되어
아기들이 너무 호기심을 갖고 적극적으로 참여해줘서 아, 이렇게까지 재밌는 우리 전통놀이였구나 다시 느끼고 있고요.
사계절의 이야기가 하나 되어
열심히 그냥 까고 있습니다. 맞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
평생 먹을 감자를 오늘 다 만난 것 같아요. <laughs> 작년에는 비즈공예를 했거든요. 비즈공예는 좀 보람이 있었어요. 왜냐면 한글로 이름을 써주고 이런 게 있었고, 올해 케이푸드는 또 사람들의 식생활이나 문화를 조금 전달하는 것 같아서.
가을 겨울까지 한 해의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
아, 소떡을 튀기면서 좀 더 서비스로 더 주고자 낱개를 욕심내서 좀 튀겼더니 얘가 팍 튀기더라고요. 그 순간 놀랬지만 아, 이걸로 인해서 우리 여기 계신 분들 정말 이 한마음이 돼서 같이 이렇게 봉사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여기 와서 사랑을 함께 나눌 수 있다는 거 너무나 가슴 뭉클합니다.
케이푸드 이번에는 소 불고기를 맡게 됐네요. 맛이 너무 좋아서 인기가 짱입니다. 짱, 짱. 저희 부-, 부부들 열심히 해가지고는 좋은 일 많이 하겠습니다. 화이팅! <laughs>
사계절의 온기 속에 우리의 마음이 하나 되어 따스한 사랑과 믿음으로
천 인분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. 어, 너무 지금 잘 팔리고 있어요. 대한민국 케이푸드 떡볶이의 그 매운맛을 지금 몽골인들도 너무너무 좋아하고 있습니다. 너무 행복하고 즐겁습니다.
제가 작년에는 여기 너무 오고 싶었거든요. 그런데 어깨가 다쳐서 참석을 못해서 많은 아쉬움이 있었는데요. 올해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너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. 이 자리에 있는 거 하나만으로도 정말 감사가 넘치는, 넘치네요.
몽골인들이 이곳을 찾는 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게 눈에 보이고 몸은 힘들지만 마음은 보람있고 즐거운 행사, 그리고 이렇게 함께하는 봉사팀들도 해마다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기쁘고 보람되고 의미 있는 일을 하고 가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매우 기쁩니다. 화이팅!
우리 안에 선한 힘 믿어요. 모두 함께 꿈꾸며 돼요. 유니시티 메가월드와 함께 걸어가는 길, 사랑의 노래로 세상을 물들이리.